찌 없다. 찌 없다. 야, 콕콕콕 한다. 콕콕콕 해. 우와, 씨. 죽이네, 여기. 우와, 자리 봐라. 죽인다. 고기 못 잡아도 좋다. 우와, 물칸도 있고. 죽이네. 요 섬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섬이에요. 그닥 큰 거를 잡아본 적이 없어요, 여기서는. 1.5치 반유동. 오늘도 그냥 재미있게 놀다 간다 생각하고 낚시를 해봅시다. 그 낚시라는 게 뭐, 배 잡을 수가 있습니까? 또 깡도 치고 이러면서 또 아쉬워서 오는 거고 이러는 거죠. 낚시가 뭐 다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들? 오늘 채비가 낚싯대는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2 1.25대, 릴은 항상 들고 있는 3000번, 원줄이 2.5 하고요, 목줄이 2.25, 그리고 1.5치 반유동 할 거예요. 그리고 바늘은 감성이 바늘 5호, 미끼는 크릴입니다. 크릴. 거의 뭐 크릴만 들고 다녀요. 크릴만. 하고 많으면은 콘 들고 다니고. 요 수심이 좌측으로 갈 때는 10m, 우측으로 갈 때는 7m 나온다는데 한번 낚시를 해봐야겠죠. 2.25. 예, 목줄 2.25요. 2.25. 2.25. 2.2호가 아니고 2.25호. 자, 해봅시다. 뭐가 물랑가. 자, 7m 주고 먼저 시작해봅시다. 7m 주고. 엄매 비누가 가도 안 하네. 나 수심 10m만 넘어가면 낚시하기 싫더라. 조금씩 가요. 그냥 눈곱만큼 찌끔찌끔찌끔 갑니다. 이걸 바꿉시다. 아, 또 내려가는데. 찌 내려가는데 한참 걸립니다. 한참 걸려. 날씨가 좀 우중충합니다. 오늘 우중충해요. 뭐요? 여러분들, 제 실력이 뭐 고기 잡겠습니까? 그냥 바람 쐬러 간 거지.
바람을 맨날 쐬나?
바람 맨날 쐬야지요. 얼마 좋습니까? 기분 전환도 싹 하고, 뭐 고기 잡아야지 그겁니까? 낚시입니까? 바람도 쐬고 이러는 게 딱 낚시지. 여기가 오늘 해가 가려서 지금 찌가 보이지, 아니면 찌가 안 보여요, 여기.
뭐냐, 너 도대체. 뭐 살감생이냐? 망상어냐? 이야, 씨, 환장한다. 아, 이야, 씨알 직이네. 에? 여러분들. 씨알 직이네요. 와, 크다. 크다. 저거 잡을 바에는 집 앞에서 농어 잡는 게 낫죠. 마리수로 물든가. 저기서 조금만 더 크면은 30 한 5나 되면은 이제 말려갖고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, 저거는 조금 자네요. 참. 환장하네. 뭐냐? 긴꼬리 쪼꼬미가 하나 나오네요. 긴꼬리. 긴꼬리 있네, 긴꼬리. 너는 일단 들어가 있어. 뭐. 씨 없다. 씨 없다. 야, 콕콕콕콕 한다. 콕콕콕 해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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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잡아놓고, 소리 잡아놓고, 담가놓고. 어제도 똑같았고, 요즘에 나오는 게 다 저런 씨알 사이즈예요. 아유, 좀 물어보소. 괜찮은 걸로. 그리고 보면 우리 집 앞이 최고의 포인트요. 감성이 빼고는 올해는 다 나오더라. 참돔은 뭐 원래 안 나오는 거고, 벵에돔도 나오제. 예? 내가 이 섬을 왜 또 싫어하냐면, 여기가 볼락이 겁나게 잘 문대요. 봄에 기대를 갖고 딱 왔어요. 그날 볼락 한 마리 잡았어요. 찌 없다. 여러분들 찌 없어요. 찌 없어. 물었나?
뭐 하나 물고 있다. 이 먹고. 이게 진정한 낚시 아닙니까? 보세요. 내 찌 어디 갔노 또? 내 찌 없잖아요, 찌. 찌 없어. 찌 없어. 찌 있는 거 없는 거 맞지? 사이즈 보니 환장하겠다, 나. 예? 사이즈 보니 환장하겠어. 이건 조금 더 크나? 야, 이건 조금 더 크겠다, 조금. 아, 에테이, 이건 좀 더 크다, 야. 아유, 아유, 씨. 이거 뺄 냅시다. 야, 이거 참, 됐다 큰데, 이거? 한 35 되겠나? 35. 35 되겠나? 찌를 안 보고 있어도 찌 없으면 챔질하면 되네요. 뭐 고기를 찌 들어가는 거 보고 잡은 게 아니고 전부 다 있잖아요. 채팅창 보고 있다가 찌가 없으면 챘어요. 이번 거듬에 철수합시다, 여러분들. 잡기는 4마리 잡았네. 2마리 벗겨지고. 이거 2마리만 챙겨갑시다. 이거 2마리만.